안녕하세요. 하늘티비의 의정부 한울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도령님, 이번 영상은 양력 구월, 시월 원숭이띠 운세 영상입니다.
네, 원숭이띠 여러분들. 자, 칠월달, 팔월달에 제가 털고르기를 하면서 어, 인간사의 덕망이 높아진다, 연애운, 인연수가 올라간다 했는데 좋은 인연들 많이 만나는지 궁금합니다. 칠월달, 팔월달이 이제 휴가철이어가지고 관광지라든지 지인들과의 뭔가 여행, 모임 뭐 그런 속에서 다양한 어, 인간사들이 이렇게 펼쳐졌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그 속에서 매력을 잘 펼쳐서 연애도 하고 좋은 인연도 만나고 귀인도 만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었습니다. 자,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이제 구월달, 시월달 운기를 살펴봤는데 위험한 공놀이를 하는 그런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모습을 봤습니다. 마치 선인장을 막 가지고 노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흥미와 뭐 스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올라가는데, 이게 뭔가 중독으로 빠진다거나 흥미와 스릴을 이제 극으로 치닫게 내가 어, 하다 보니까 부작용이 많이 생기는 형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도박이라든지 유흥이라든지 뭔가 이성관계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너무 몰입이 돼서 일상생활이 조금 흔들리는 그런 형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잘 감안을 하셔야 되고, 긍정적인 부분은 그래서 뭐 일상 속을 뭔가 벗어나는 일탈의 그런 느낌, 스트레스 해소, 뭐 여행이라든지 취미 이런 활동으로 좀 돌린다면은 긍정적인 부분들을 많이 삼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구월달, 시월달은 내가 일상에서 뭔가 벌어지는 일보다는 새로운 뭔가 자극을 찾아 나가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펼쳐지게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부작용을 잘 줄이고 어, 좋은 부분만 어, 취득할 수 있을지 한울도령과 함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한울도령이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세요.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가장 먼저 말씀드릴 띠는요, 올해 서른네 살이 되는 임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입니다. 오방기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양력 구월달 어떨까요? 어허, 일사가 조금 늘어짐이 있겠다, 우왕좌왕하는 형태다 라고 말씀하시고 고민이 좀 있겠다 하시는데, 이 고민들이 잘 해결이 될지 보니까 오, 그러네요. 어, 내가 생각한 만큼, 고민한 만큼 좋은 일사들이 펼쳐진다 하시니까 꼭 심사숙고를 해야 된다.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어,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전체적인 공수는 스트레스가 올라가고 할 일도 많아지게 된다. 어, 그러니까 일을 할 것도 많아지게 되고 스트레스도 올라가고 좀 쉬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들이 많이 펼쳐진다는 거죠. 자, 금전적인 부분에서도요, 이것저것 시도를 많이 하는 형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월급 받는 거 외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 유튜브 보니까 뭐 부업도 하고, 요즘에 그렇게 부업 같은 게 할 게 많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더라고요. 시도도 많이 하고. 근데 들어오는 금전수는 원활, 오히려 더 원활해지지 않는다. 원래 들어오는 금전수에도 막힘이 생겨서 좀 더 어려워진다 하시니까 지금은 뭔가 시도를 하더라도 내가 정해진 여유선 안에서 해야 되지 무리를 해서 뭔가 이렇게 하다가는 좀 어려움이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요즘에 부업 사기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특히 뭐 유튜브나 뭐 에스엔에스에서 뭐 영상 부업 사기, 이거 조심하십시오. 뭐 영상 보면 맨 처음에 리워드 이제 뭐 포인트 주거든요. 현금 주다가 뭐 나중에 또 미션 해가지고 하라고 하면서 뭐 돈을 이렇게 뭐 코인을 사야 된다, 뭐 팀으로 해가지고 미션을 완료하면 뭐 얼마를 준다, 이런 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거 뭐 사기 당하는 사람 있을까 싶죠? 주변에서 사기를 당해서 말을 안 할 뿐이지 많습니다. 경각심을 꼭 가져야 된다 생각이 되어지고, 자, 건강적인 부분에서는요, 건강적인 부분에서 흐름이 좀 막히는 일들이 좀 생깁니다. 특히나 혈관계통, 뭐 고지혈증이라든지 심혈관 조심하셔야 되고, 호흡기 계통도 좀 조심하셔야 되죠. 흐름이 막히는 건강수에 대해서 경각심을 좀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애정운에 있어서는 다행스럽게도 새로운 이성들이 예, 나타나기 시작한다, 어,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 하는데 내 마음속에 좀 여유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먼 발치에서 바라보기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니까 이건 한번 좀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음, 요즘 사람들이 이런 부분에서 너무 겁내하는 것 같은데, 어, 요럴 때는 과감하게 이렇게 내 마음의 의중을 표현해도 거절을 당하더라도 상대방도 그렇게 큰 부담 없이 거절을 하는 그런 온기니까, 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적극적인 대시가 꼭 필요하겠다 라고 생각이 되니 대시하셔서 좋은 인연들 많이 만들어 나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드릴 띠는요, 올해 마흔여섯 살이 되는 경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입니다. 오반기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구월달 어떻게 될까요? 짠! 어호! 노력한 만큼 성과가 난다! 일사가 어, 무탈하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이런 게 잘 이어질지 뽑아보니까 오, 그렇네요. 조금 이제 이 뒷심이 조금 부족한 건 있긴 한데 어, 구월달에 열심히 하시고 시월달에 조금 여유를 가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전체적인 공수는요, 어, 나갈 금전은 많아지는데 들어올 사람도 많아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내가 이제 금전을 여기저기서 많이 쓰다 보니까 이 금전으로 이루어진 인간관계가 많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게 또 금전을 안 쓰면 금방 또 흩어질 인연수이긴 한데, 아, 그만큼 내가 어느 정도 호의를 베푸는 만큼 아, 다양한 인연수를 펼쳐진다 하시니까 인색함을 좀 멀리하라. 이때는 돈을 좀 많이 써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금전적인 부분에서도요, 여기저기 나갈 돈들이 많아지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긴 하는데 뭐 어느 정도 여유 있는 선에서 나가는 금전을 쓰는 거지 뭐 내가 생활이 뭐 불안정할 정도로 흔들리지는 않는다 하시거든요. 써야 될 때는 써야 되는 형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뭐 들어오는 금전수는 다행히도 안정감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큰 내가 자산이 상승이 없다 하더라도 안정된 생활비 안에서 쓰는 돈들이 나갈 돈들이 많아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자, 건강적인 부분에서는요, 건강이 나가고 역시나 또 금전이 들어올 일들이 생긴다 하십니다. 교통사고 당해서 합의금을 받는다거나 이제 내가 어디가 아파가지고 보험을 수령을 한다거나 이런 일들이 있다 하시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보험이라든지 어, 교통사고 당했을 때 내가 보장받을 수 있는 것들 한번 약관 같은 거 한번 살펴보셨으면 합니다. 자, 애정운에 있어서는요, 단체 활동 속에서 어, 다양한 인연수들이 깊이 있게 생긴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뭐 회사를 이직해가지고 새로운 인연수가 생긴다던가, 취미 활동을 했는데 모임을 들어가지고 거기서 인연수가 생긴다던가, 누군가가 뭐 소개팅을 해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뭔가 모임 속에서 생각지도 않았던 인연수들이 많이 생긴다 하니까 다양한 모임 활동을 하는 게 좋겠죠. 그 속에서 뭐 연애운도 좀 올라가는 게 있고 어, 인덕의 전망이 많이 올라가니까 이때는 다양한 인연들과 접촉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늘리는 게 유리하다 생각하시고 다양한 활동들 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울도령이 월요일부터 금요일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소통하시고 오방기와 신점도 이용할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 세 번째로 말씀드릴 띠는요, 올해 오십팔 세가 되는 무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입니다. 오방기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양력 구월달 어떨까요? 짠! 아하, 시련과 고난이 드는 형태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시월달에 이걸 무탈이 잘 넘어갈까 살펴보니까 아하, 조금 시간이 걸린다. 힘을 아껴라. 끈기와 지구력 싸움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닥쳤을 때 저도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빨리 해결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빨리 해결하면 할수록 어렵다. 시간이 꼭 필요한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끈기와 인내심을 가지고 천천히 해결해 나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전체적인 공수도요, 큰 일이 생기긴 하나 한숨 돌릴 수 있는 타이밍은 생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큰 일도 생기지만 한숨 돌릴 수 있는 여유도 생긴다. 한 고비 넘어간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일이 다 해결되진 않아요. 근데 그 속에서 여유가 생긴다는 거니까 그 여유가 생겼을 때 빨리 재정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금전적인 부분에서도요, 금전이 필요한 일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무조건 필수적으로 나가는 일은 아닌데 여기저기 필요한 일들이 많아지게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대출도 받게 되고 이제 주변 지인들한테 돈을 빌리기도 하고 아쉬운 소리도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뭐 청약을 시도했는데 뭐 돈이 좀 모자란다거나 이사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 이사를 가야 되는데 또 보증금이 모자란다던가 뭐 차를 바꿔야 되는데 조금 모자라서 뭐 대출을 낀다던가 리스나 렌탈 이렇게 조금 금전이 필요한 일들이 좀 많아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니까, 근데 이때는 필요한 만큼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빨리빨리 해결하는 게 또 중요한 타이밍이세요. 돈을 끌어와가지고 빨리 문제를 해결하고 천천히 갚아 나가는 게 좋다 하시니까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어, 진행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건강적인 부분에서는요, 음, 부상을 좀 조심하라, 잔부상을 좀 조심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저기 좀 다칠 용기가 좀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특히나 이제 지병 쪽으로는 디스크나 관절계통 조심하라고 하시니까 특히나 이쪽에 고질병 있으신 분들 많죠. 음, 참고하셔서 무탈히 넘어가셨으면 합니다.
자, 애정운에 있어서는요, 조금 아쉽습니다. 별거운이나 다툼의 운기가 좀 들어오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뭐 부부관계라 이제 연인관계에서도 좀 다툼이 들고 지인관계에서도 좀 다툼이 생겨요. 근데 금방 헤어지, 화해가 가능한 부분이다 하니까 중요한 거는 뭐다? 감정적인 대처를 할 필요는 없다. 뭔가 싸울 만한 여지가 있을 때 그 자리를 그냥 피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하시니까 큰일로 감정싸움 하지 마시고 어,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니까 그냥 지혜롭게 잘 대처를 하셔서 무탈하게 잘 진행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띠는요, 올해 칠십 세가 되는 병신생 원숭이띠 여러분들입니다. 오반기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양력 구월달 어떨까요? 짠! 아하, 역시나 좀 시련과 고난이 드는 형태다. 어, 너무 이제 위험한 공을 가지고 노는 것 같은데 이게 금방 해결이 됐지. 뽑아보니까 오, 그러네요. 오, 구월달엔 좀 어려움이 있으나 시월달에 무탈이 잘 해결한다. 아, 힘써서 빨리 해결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자, 전체적인 공수는 금전적인 자산을, 문서를 현금으로 바꾸는 일들이 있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땅 문서, 뭐 부동산, 뭐 집 문서, 이런 뭐 주식, 채권 이런 것들을 현금화를 시키는 일들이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요게 어, 전체적인 금전수를 보더라도 큰 목돈이 오가는 운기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중에 횡재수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나는 집을 팔 생각이 없어. 근데 누군가 오퍼가 들어와가지고 흥정을 하다 보니까 어, 꽤 이득을 보는 형태. 어, 자동차도 어, 팔 생각이 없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팔면서 뭐 폐차값도 나오고 생각보다 금전수가 생기는 형태. 생각지도 않은 횡재수가 생긴다 하시니까 요런 이제 현금의 흐름이 생겼을 때는 어, 꼭 한번 긍정적으로 검토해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투자를 해야 되는 운기가 들어오게 됩니다. 음, 건강에 뭘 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일단은 뭐 취미생활, 뭐 헬스, 뭐 건강식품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때는 보험이라든가 안전장비, 뭐 자동차 점검 이런 거 있죠. 평소에 예방할 수 있는 부분들에서 과감한 투자가 이루어져야 돼요. 요거 소홀히 하다가 나중에 큰 낭패 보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보험 같은 건 꼼꼼하게 잘 들어있는지, 뭐 안전장비라든지, 뭐 이제 집에 뭐 누수가 있는지, 뭐 그런 거 잘 어, 미리미리 점검을 해야 된다 하십니다. 애정운은 좀 고독수가 드는 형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힘써야 됩니다. 일반적인 인간관계 평소에는 잘 유지가 됐어요. 근데 지금 이 시기에는 일반적으로 하면 떠나가요. 상대방이 나의 뭔가 단점을 보고 떠나가는 운기니까 좀 맛있는 것도 사주고 좋은 말도 해주고 <laughs> 애를 써야 됩니다. 애를 써야 일상생활에 그 인간관계 유지가 된다 하시니까, 아니 꼽더라도 이때는 좀 힘써가지고 들어오는 고독수를 잘 방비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울도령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 오늘 원숭이띠 여러분들 구월달, 시월달 운기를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구월달, 시월달 지나고 나면 이제 사실 연말 운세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아, 거의 다 갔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벌써부터 드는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 구월달, 시월달 추석이 껴 있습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 사람들하고 무탈이 잘 보내시고 너무 이렇게 흥미와 스릴 위주로 어, 자극적인 위주로 따라가지 마시고 일상생활의 평온함을 소중히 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발휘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